8월 28일 화요일 인천일보 100초 브리핑 시작합니다. 인천국세청 신설과 국비 확보 등 인천 현안 해결을 위해 여야 국회의원과 인천시가 힘을 모으기로 했습니다. 민선 7기 박남춘 시장 취임 후 첫 여야정 정책간담회가 어제 국회에서 열렸습니다. 너무 비싸다는 지적을 받아온 인천공항고속도로와 인천대교의 통행료가 지금의 절반 수준으로 인하됩니다. 국토교통부가 오는 2022년까지 인천공항고속도로는 2,900원, 인천대교는 1,900원으로 통행료를 낮추기로 했습니다. 세종시로 떠났던 해양경찰청의 인천 환원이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인천해양서와 중부해경청 이전 재배치가 완료됐거나 진행 중이고, 본청은 오는 12월 초까지 송도국제도시로 돌아옵니다. 경기도내 사립학교 과원교사들이 공립학교로 전직할 수 있는 길이 열릴 전망입니다. 이재정 경기도교육감은 공립교사로 특별 채용하는 방안도 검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광명과 하남이 투기과열지구로 지정됐습니다. 구리와 안양 동안, 수원 광교택지는 청약 규제를 받는 조정 대상 지역으로 편입됐습니다. 6.13 지방선거는 끝났지만 선거법 위반 시비는 현재 진행형입니다. 안양에선 이필운 전 시장이 최대호 현 시장을 허위사실 공표죄로 검찰에 고발했습니다. 이상 인천일보 100초 브리핑이었습니다.